넉넉하게 받을 수가 있는 겁니다. 비슷한 내용을 한번 다뤘습니다. 조 버넷, 예. 제가 일명 이 전문가들 가운데 대단히 성실한 전문가 중에 한 사람이 존 조 버넷이다 이렇게 이야기했죠. 디지털 크레딧은 단기 부를 쌓기에 적당하고 digital equity는 장기 부를 쌓기에 좋습니다. 여러분 이게 digital equity라는 것은 다른 게 아니고 그냥 비트코인 사는 겁니다. 비트코인을. 암호화폐 시장에 비트코인을 사서 보관하거나 아니면은 비트코인 이티에프를 사는 게 모두 다 digital equity에 속하는 겁니다. digital equity. 그럼 디지털 크레딧은 뭐냐? 디지털 크레딧은 앞에서 이야기하는 에스티알씨 같은 우선주를 사는 겁니다. 우선주를. 디지털 크레딧 시장이 엄청나게 여러분 성장해 가지고 채권 시장을 많이 대체하고 동시에 은퇴자들이 즐겨 사용하는 fixed income 고정소득 관련된 채권이나 증권 시장에 엄청난 영향을 미치는, 예, 디지털 크레딧 시장. digital equity는 뭐 우리가 그냥 비트코인을 지금처럼 이렇게 사는 겁니다. 예. digital equity는 시세 차익을 노리는 거죠. 비트코인을 암호화폐 거래소에서 구입하거나 미국에 계신 분들은 비트코인을 비트코인 이티에프를 사는 것이 모두 다 digital equity입니다. 그러니까 뭐 오 년이나 이렇게 이상 정도를 보면은 당연히 사야 되는 거죠. 그런데 오 년 이하로 자기 자산을 좀 굴려야겠다. 그렇게 하면은 디지털 크레딧에 관심을 가질 수가 있는 거죠. 비트코인 자산을 담보로 잡고 대출을 하거나 유동성을 제공해서 이자나 수수료 배당 등을 제공하는 활동을 이야기하는 거죠. 여기 아주 잘 적용했네요. 여기 보시게 되면은 의미 있는 정보입니다. 의미 있는 정보죠. 여러분이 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 여기에 있는 상품들 초록색이 대부분 미국에서 은퇴자들이 고정소득을 얻기 위해 가지고 매달 여러분들 현금 유동성을 확보하기 위해서 즐겨 사용하는 상품들입니다. 씨디 이자율이 삼 점 구 퍼센트, 미국채 사 퍼센트, 엠엠에프 사 점 일 퍼센트 이런 상품들을 주로 삽니다. 이런 상품들을. 그래서 나이가 드신 노인들은 원금을 잃지 않기 위해 가지고 씨디를 많이 사죠. 씨디를. 그러면 한 삼 점 구 퍼센트나 사 퍼센트 정도 받을 수가 있으니까.
그런데 새로운 상품이 등장한 겁니다. 새 상품들이 여러분 여기 보시는 것이 비트코인을 사모으는 비트코인 Treasury Company의 선두주자인 마이크로 스트래티지 엠에스티알이 출시한 우선주들입니다. 여기에 에스티알씨가 있는 겁니다. 이런 상품들. 이 상품은 한 한 달 전에 제가 한번 모아서 이야기했는데 그때는 그냥 소개하는 수준입니다. 은퇴자들이 꽤 괜찮은 배당 소득을 구하면서 원금 손실의 가능성을 없다가 아니고 원금 상실의 가능성을 좀 줄인 상품들이 지금 여기 있는 상품들입니다. 이 상품들이죠. 이 상품들이 예, 비트코인 기초 우선주입니다. 우선주. 그러니까 기존의 채권 시장이나 배당 소득 시장을 상당 부분 대체하는 것이 바로 여기서 이야기하는 디지털 크레딧입니다. 디지털 크레딧이 전통적인 크레딧 시장들을 대체할 겁니다. 이런 이야기가 나오는 겁니다. 디지털 크레딧 상품은 조 버넷의 포스트에서 비트코인 기반의 고정수익 증권을 가리키고 주로 마이크로 스트래티지 사이의 전환사채나 우선주 같은 상품을 뜻합니다. 원금이 보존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러나 백 퍼센트는 없습니다. 투자에서 왜? 우선주도 주식이기 때문에. 이 상품은 세 배 이상 초과 담보화되어 비트코인 가치로 뒷받침이기 때문에 만기가 되면 원금 상환이 원칙이지만 또 회사는 비트코인을 보유를 통해서 이것을 보장하려고 노력하지만 백 퍼센트 회사가 파산하거나 하면 여러분 돈을 날릴 수가 있는 거죠. 부동산 신탁이 여러분들 안전적이라고 하지만 파산이라든지 이런 데 될 가능성이 있지 않습니까? 배당금은 넉넉하게 받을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앞에서 제가 한 분께서 에스티, 에스티알씨를 샀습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시기 때문에 예? 에스티알씨를 샀습니다. 이렇게 이야기하기 때문에 예, 비트코인 가격 하락 시 담보가치가 감소해서 회사가 부도가 나면은 원금 손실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건 뭐 이런 가능성은 그렇게 높지는 않겠죠. 높지는 않지만 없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없는 거죠. 그런데 배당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래서 기존의 전통적인 채권 시장에 영향을 미칠 것 같습니다. 여기 보시기 바랍니다. 마이크로 스트래티지사의 우선주 상품들 에스티알케이, 에스티알에프, 에스티알디, 에스티알씨 예, 거의 십 퍼센트 보장합니다. 원금이 보장될 가능성이 높고 배당이 십 퍼센트면 어마어마한 상품입니다. 그죠? 예.
그러니까 지난번 방송에 비해가 이번은 조금 더 한 단계 더 들어갑니다. 아, 은퇴자면 이런 상품을 고려할 수가 있겠구나. 여기 보시죠. 에스티알씨 거의 십 퍼센트 가깝습니다. 예, 회사의 의도에 따라 거래 가격을 백 달러에 가깝게 유지하기 위해 배당률을 조절할 수가 있습니다. 수익률 변동성을 감소하는 대신에 원금 보전을 중시하는 그런 종류의 우선주입니다. 에스티알씨 거의 십 퍼센트 정도 가까이 될 겁니다. 에스티알케이, 에스티알에프, 에스티알디 배당률이 어마어마하게 높지 않습니까? 예, 앞으로 이 마이크로스트래티지 우선주처럼 디지털 크레딧 시장이 확장이 돼가지고 전통시장에 큰 여러분들 피, 타격을 입힐 것 같아요. 예. 그리고 특히 에스티알케이는 특정 가격 도달 시에 엠에스티알 보통주로 전환 가능하며 비트코인 가격 상승에 대한 성장에도 참여할 수가 있습니다. 예. 여러분들이 배당률이 이렇게 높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사람들이, 예? 그러니까 많이 투자하지 않더라도 한번 투자해 볼 수가 있는 거죠. 배당 소득이 필요하신 분들은 한 천만 원 정도 이 상품 가운데 하나를 골라 투자해 볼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한 육 개월 일 년 정도 지나가지고 계속해서 매달 이름 십 퍼센트 정도 배당 주고 나중에 환매할 때 여러분들 원금 찾을 수 있으면 최고의 상품 가운데 하나인 거죠. 지난번에 비해서 좀 더 확신 있게 제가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전통적인 채권 시장이나 배당 시장에 어마어마하게 여러분들 충격을 입힐 수 있는 상품들이 이 디지털 크레딧 시장입니다. 마이크로스트래티지가 진짜 이러면 앞서가는 겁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이렇게 상품도 소개를 잘합니다. 이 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이 이십사 개월 정도 하실 것 같으면 에스티알씨를 사시고 운용기간을 사십팔 시간 하시려면 에스티알디나 에스티알에프를 사시고 칠십이 개월 정도 운용하시려면 에스티알케이를 사시고 칠십이 개월 이상 정도 여러분 운용하시려면 이런 상품 사지 마시고 바로 예, 엠에스티알이나 비트코인 이티에프 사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나오지 않습니까? 얼마나 멋집니까? 조 버넷 씨가 그냥 개인 자산 운용에 대해서 컨설팅을 해주는 겁니다. 칠십이 달 몇 년이죠? 예. 한 육 년 정도 이상 정도 운영하실 것 같으면은 그냥 비트코인을 직접 사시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근데 이십사 개월 이 년 정도만 여러분 운영할 것 같으면 에스티알씨를 사가지고 여러분들 수익을 누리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에스티알씨는 초단기, 단기적으로 현금을 보관하면서 시장의 큰 변동성 없이 수익을 확보하는 투자자에 적합합니다.
그다음에 두 번째, 예, 이십사 개월에서 칠십이 개월 정도 운용하려면 에스티알디나 에스티알에프를 사시기 바랍니다. 십 퍼센트 정도의 배당을 제공합니다. 그다음에 중장기 사십팔 개월 구십육 개월 정도 여러분 운용할 생각이라면 안정적인 수익을 받으면 십 퍼센트, 장기적인 자본성장에 참여하고 싶은 투자자들에게는 에스티알케이를 권하고 싶습니다. 얼마나 좋은 세상입니까? 장기 할 것 같으면 그냥 비트코인 사세요. 칠십이 개월 이상의 장기 투자는 비트코인 자체를 사거나 아니면은 비트코인 보유회사인 엠에스티알의 보통주를 매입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 기간엔 단기 수익보다도 복리를 통한 자산가치 증가 투자 성과를 압도합니다. 세대적 부를 축적하려는 투자자에게는 반드시 비트코인을 직접 사거나 비트코인 이티에프를 사거나 비트코인 보통주인 엠에스티알을 사시는 게 좋겠습니다. 여러분 얼마나 세상이 좋아졌습니까? 비트코인 보유회사라는 개념을 가지고 여러분 회사를 이런 운영하고 있는 마이크로스트래티지 덕택에 우리가 여러분들 이렇게 상품에 대한 조언을 다 받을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배당소득이 필요한데 그러신 분들은 예, 에스티알씨라는 상품을 한번 고려해 볼 수가 있는 거죠. 한 이 년 정도만 운영할 수가 있었으면 좋겠다. 그러면 원금 보장이 될 수가 있으니까 원금 보장이 이러면 십 퍼센트 정도 내외의 배당이면 얼마나 좋습니까? 리츠 같은 거 하지 말고. 여러분 이렇게 세상이 금융혁신을 따라가 이렇게 많은 사람이 혜택을 받을 수 있게끔 만들어주는 겁니다. 얼마나 여러분 사업가들이 대단한 겁니까? 음? 그런데 백 퍼센트 이런 확신 없습니다. 예. 그러니까 원금 손실 가능성은 거의 없는데 그런데 백 퍼센트 없다고 할 수 없다는 거죠. 회사가 이런 파산될 수가 있으니까. 그죠? 그렇게 해서 여러분 이렇게 보시게 되면은 이제 오늘은 좀 더 구체적으로 이야기할 수 있게 됐습니다. 예? 대단한 상품들인 거죠. 디지털 크레딧, 비트코인 기반 상품들인 겁니다. 음, 그러니까 참 세상이 여러분들 예, 너무나 <laughs> 여기 보시게 되면은 비트코인은 대개 장기 투자를 하게 되면 십 년 정도를 봅니다. 십 년 정도. 예. 그리고 비트코인을 직접 보유할 때는 십 년 정도, 어, 비트코인을 보유하게 되면 대개 사 년 이상 정도를 가지고 있어야 되고, 비트코인을 레버리지로 한 상품들, 마이크로스트래티지사의 우선주나 보통주 엠에스티알 같은 걸 사시게 되면 더 이상 갖고 있어야 되는 거죠. 예, 여기서 장기는 십 년입니다.
마이크로스트래티지 씨이오인 셰일러의 말을 인용하면은 비트코인은 장기 저축입니다. Long-term saving technology입니다. Long-term saving technology 십 년. 만약 여러분이 비트코인을 소유하고 계시면은 아마도 사 년 이상의 시간을 갖고 있을 것입니다. 만일 당신이 증폭된 비트코인을 소유하고 있다면 이게 증폭된 거란 것은 엠에스티알 같은 걸 뜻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비트코인을 레버리지로 한 상품들, 그런 상품들이 있으면은 사 년 이상을 생각을 해야 된다는 이야기죠. 어제 엠에스티알 주식이 이백오십 불까지 내려갔기 때문에 구매하기 굉장히 좋은 시기였죠. 오늘은 좀 올랐습니다. 이백육십 불 된데 그래도 좀 싸죠. 그런 상품들은 변동성이 심하기 때문에 그러니까 조금 가슴이 떨리지만 한국에서는 비트코인 이티에프를 살 수 없기 때문에 그렇다고 이런 암호화폐 시장에 들어가서 구매하고 이런 것이 불편한 사람들은 엠에스티알에 이런 주식을 투자하는 것도 괜찮은 방법 같아요. 그죠? 그렇게 여러분들 정리하시면은 도움이 되지 않겠느냐 그렇게 봅니다. 자, 그다음 여러분들 오늘 예, 이제 마무리하기 전에 예, 최신 이제 경향 한